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쓰인 명사들의 어록을 통해서 그분들의 지혜를 한번 닮아가고 또 그 영어 표현을 익혀보는 시간. 오늘의 주제는 words, 언어 혹은 말. 여기 보시면 모욕도 주고 겸허하게 하는 말의 힘, 이런 내용을 이 아래 그림의 인물이 전해주시는데요. 이 빈칸에 겸허하게 한다, 요거 낱말 얼른 떠오르시나요? 야, 그러면 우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어떤 명언을 해주시는지요? 네, 이분 앞에서 보신 미국의 현존 작가 예후다 버그. Words have energy and power with the ability to help, to heal, to hinder, to hurt, to harm, to humiliate, and to humble. Heal, 치유하다, hinder, 방해하다, hurt, 상하게 하다, harm, 해치다, humiliate, 모욕하다, humble, 겸허하게 만들다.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만든 이 부분들이 to 다음에 다 동사가 나왔어요. 또 우연히 H로 시작되네요. 작가라 그런지 이렇게 단어 선정도 아주 독특하네요. 이 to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 이 to가 부정사라고 하지요. 그런데 여러 이 to 부정사의 기능 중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To 이하하는 능력, 이런 식으로요. 문장 속에서 우리 정리해 보자고요. Words have energy and power. 말은 에너지와 힘이 있다. With the ability, 이런 능력을 가져서 그 에너지도 있고 힘도 있는 거래요. 무슨 능력이냐면 to help, 도와주는 능력, to heal, 치유하는 능력, to hinder, 방해하는 능력, to hurt, 남을 마음 아프게 하는 능력, to harm, 해코지하는 능력, to humiliate, 사람을 모욕하는 능력, and to humble, 사람을 겸허하게 만드는 이런 능력을 가져서 엄청난 힘과 에너지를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 속담도 있지요. 그 짧은 혀로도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또 천냥 빚도 말로 갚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의 힘에 대해서 알게 됐네요. 한번 정리할까요? Words have energy and power with the ability to help, to heal, to hinder, to hurt, to harm, To humiliate and to humble. 적절할 때 상황에 따라서 H 시작되는 좋고 나쁜 반대가 되는 이런 낱말들 쭉 메모했다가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이디어도 떠오르네요. 자, 이제 다음 슬라이드 한 번 또 만나볼까요? 유명한 분이 있어요. 이번에 모셔온 명사는 존 번연, 영국의 작가로 이분이 쓴 유명한 책이 있지요. 여기 보시는 대로 The Pilgrim's Progress, 천로역정이라는 책 쓰신 분이에요. In prayer, it is better to have a heart without words than words without a heart. Prayer, 기도. The Pilgrim's Progress, 천로역정이란 이 책 제목에 Pilgrim, 순례자, Progress, 진전, 진행, 앞으로 나가는 거지요. In prayer, 기도에서 it is better, 이것이 훨씬 더 좋다. 이것이란 to 이하, to have a heart without words, 말 없이 진정한 마음을 갖는 것. 이게 더 좋다. 무엇보다 than words without a heart, 진정한 마음이 없이 말로만 떠드는 그런 기도보다. 여기에 it라고 하는 것이 가짜 주어, 진짜 주어는 to 이하. 이게 왜 필요할까요? 영어의 특징은 일단 명령문일 때만을 제외하고는 주어를 생략하는 적이 없어요. 또 하나, 동사 위주의 언어예요. 우리말은 이렇게 농사를 짓는 곳에 오래 사는 그런 문화라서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지요. 그래서 그 관계를 유지를 잘하기 위한 눈치 문화의 일환으로 동사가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 있게 맨 뒤에 있어요. 영어의 경우는 급해요. 빨리 말하고 싶어요. 그런데 주어가 길면 답답해요. 꼭 주어를 써야 되는데. 그래서 가짜 주어 it 내놓고 진짜를 to 이하로 뽑아내는 거예요. It is better. 그게 훨씬 더 좋아. 뭐가 to 이하가 이런 식으로. 뭐가 더 좋으냐 하면은 to have a heart without words. 말 없이 진정한 마음을 갖는 것. 무엇보다 than words without a heart. 마음은 없이 말로만 떠드는 것보다. 지금 이것이 기도를 하는 상황에 대한 얘기지만 기도 아니더라도 이렇게 가짜로 마음 없이 떠드는 것보단 말이 없더라도 진정성 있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영어로 표현하고 싶을 때 이 뒷부분 한번 여러분 활용해 보시면 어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듣고 따라하는 거 한번 해볼까요? In prayer, it is better to have a heart without words than words without a heart. 우리 한 번만 더. In prayer, it is better to have a heart without words than words without a heart. 오늘은 이렇게 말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두 분의 명사의 어록을 살펴봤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귀한 말씀 함께 할까요?